아, 이거 게임하면 개작네. 그럼 가운데로. 어, 어디 회사? 깜짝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Milk inside a bag of Milk inside a bag of Milk inside a bag of Milk 입니다. 자, 우유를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요, 이제 제가 어떤 한 소녀가 우유를 사는 것을 제가 도와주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녀를 실망시키지 않는 첫 번째 사람이 되어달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죠. Let's go! 당신의 이름을 쓰세요. 어, 소울. 가게로 가면서 하얀 말을 연습하는 중이다. 아주 오랫동안 집을 나서지 않았었기에 가게에 들어가면 뭐라고 말해야 하는지 완전히 잊어버린 상태라서다. 가게에 간다. 뭐한테 말해 가는 거야? 닥치고 가기나 해. 닥치고 가기나 해. 어, 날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기. 젠장, 잊어버렸다. 열아홉 번째 시도인데도 또 실패다. 나는 짜증스레 입술을 깨물었다. 자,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와, 한 단어를 더 말했잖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내 생각엔 이번엔 요를 평소보다 길게 늘려서 말했던 것 같은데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뭐야? 아, 안녕하세요. 저, 저기 그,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낫겠어. 하하하, 패배자 같으니. 잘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음. 그나저나 너 지금 일 분이 넘게 왼발은 아스팔트 위로, 오른발은 풀밭 위로 놓고 걷고 있는데. 뭐, 뭐라고요? 움직이던 오른발이 허공에서 얼어붙었다. 어, 얼마나요? 아스팔트의 오십 번째, 풀밭의 오십일 번째. 이전 발자국은 취소해야 할 거야. 헤헤헤. 어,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처음이 아니잖아. 너 진짜 멍청하네. 어. 아무래도 소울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다음엔 다른 걸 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게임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쓰시오. 저는 소울 이입니다. 소울보단 더 잘할 수 있길 바래야지. 여기서 하하하 패배자 같으니 말고 걱정하지 마를 하자. 네. 그래, 걱정하지 마. 그나저나 너 지금 일 분이 넘게 왼발, 이거 뭐야? 이건 똑같은데? 어떻게 하는 건지 배웠으면서 나 참. 기, 기억이 안 나요. 곧 울음이 터질 것만 같다.
아, 처음부터. 그래서 첫 번째 왔던 길에 따라 정확하게 발걸음을 뒤로 하라. 잠깐만요. 어떻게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럼 뭔데? 벌써 오십이 번째라고요. 어라? 잠시만. 그렇다면 뒤로 간다면? 그래도 오십 번째예요. 전혀 말이 안 되잖아요. 좋아 좋아. 오십 번째 왔던 길에 따라 정확하게 발걸음을 뒤로 해. 조금만 알기 쉽게 설명해 줄 수 없어요? 한마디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같은 말만 반복하다니요. 보통은 안 그런다고요. 이거 가망이 없구만 이거.
Hmm.
내가 또 얼마나 또 어떻게 도와줘야 된다는 거야. 제 말인 것처, 제 잘못인 것처럼 들리네요. 그럼 아니야? 가게는 한 시간 내로 문을 닫아. 그러니 우유를 사지 못한다면 너는 엄청나게 죄책감을 느끼겠지. 제 얘기 맞아요. <laughs> 뭘 맞아 씨. 뭔 게임이야 이거 대체. 오, 진행된다. 대체 이게 뭔 그림이지?
Hmm.
가게에 들어선 나는 첫 번째로 마주친 상대를 향해 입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세요? 응. 네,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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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씨. 안 하는 게 좋겠는데. 분명 대사가 바뀌지 않을 텐데 무한루프에 빠질 수도 있어. 이미 빠진 것 같은데? 네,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네? 너한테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잘 겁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문자 오를 무서워한다는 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이게 뭐가 그리 끔찍한데? 머릿속으로 떠올리다 보면 무서운 이미지가 생각나요. 보여줄 순 있어요. 설명을 좀... 무서울지도? 말하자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저 질문을 계속 무시할 거예요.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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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만해. <laughs> 살려주세요. 저는 선반 앞에 다가가 섰다. 선반에는 우유 봉지가 여러 개 놓여있다. 우리들은 서 있는데 우유는 서 있는 건가? 아니면 누워있는 뭔 말이야? 자자, 진정해. 왜 왔는지 기억하자. 우유 사러 왔잖아요. 그럼 사. 여기서요? 그럼 넌 내가 뭐라고 해야 할 것 같아? 음, 여기 말고 같은 대답 같은 거 아닐까요? 여기 말고 봉지를 들고 계산대로 가. 참 신경 거슬리게 하네. 여기 말고 봉지를 들고 계산대로 쳐가.
앞부분 마친 것 같네요. 그리고 당신은 일부러, 일부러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은 거죠. 내 작은 승리마저 앗아가고 싶어서 말이죠. 난 한숨을 내쉬고 손을 뻗어 우유를 집었다. 아니, 우유 한 봉지를 집었다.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우유 한 봉지 안에 우유 블라 다시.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바 한 블라 씨발! 아니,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봉지인가? 아, 아니요. 봉지 안에 든 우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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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인가? 가게 문 닫기 십오 분 전이야. 서둘러. 이런 종류의 게임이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났어요. 비주얼 노벨이요. 그나저나 숫자들이 전부 다 문자로 적혀있네요. 비주얼 노벨이라는 게 책보다 나쁜 건가요? 뭐 작가란 게으른 사람들은 아니니까 당신도 게으르게 행동하지 말라고요. 잠깐만, 네 생각만 화면에 보이는 줄 알았는데. 저는 아니니까 말 조심하라고요. 히히. <clears throat> 여튼 내 말 들었잖아. 서두르지 않으면 집에서 좋은 소리 못 들을걸? 뛰고 있어요. 아, 오늘 게임 힘드네. 안녕하세요. 저 우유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똑같이 생겼네요. 갖고 있잖아요. 아, 줘요. 난 묵직한 봉지를 계산대에 올려놓았다. 물론 우유가 든 봉지다. 저기, 저 돌려주실 수 있나요? 안 돼요. 제발요. 안 돼요. 미친놈이야? 내가 샀대, 얘가 샀대잖아. 주라고. 부탁이에요. 우유 없이 돌아가면 엄마가 저를 창밖으로 던져버릴 거예요. 예? 안 돼요. 어째서? 더 주세요. 하지만 이제 가진 게 없는데. 어이. 이런 이런. 곤란해야 하는 아기 고양이를 위해서 내 돈 좀 쓸 수 있지. 너를 싫어하는가 본데 비참하기 짝이 없네. 우유값을 내. 너를 싫어하는가 본데? 왜, 왜요? 넌 멍청하고 쓸모없어. 가게에서 우유도 제대로 못 사고 엄마가 그냥 널 창밖으로 던져버렸으면 좋겠네. 넌 떨어지면서도 그게 놀이기구라고 생각하겠지만. 우유값을 내. 하하, 나 참. 당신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난 주머니에서 구겨진 돈을 꺼내 점원에게 건넸다. 그는 조심스럽게 돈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이틀 정도 지났으려나 그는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이곤 돈을 계산대에 집어넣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유를 샀어. 나는 주유소를 지난 익숙한 길을 걸어 내려가고 있었다. 우유 한 봉지가 불쾌하게 내 손을 잡아당겼다. 마치 물리치료를 받던 때가 생각나는 듯했다. 어쨌든 계산대에서 내게 봉지를 하나 줘서 지금 난 우유 한 봉지를 봉지에 담아가고 있다. 오해하지 말자. 그냥 내가 이런 피라미드 형태의 언어 구조를 좋아할 뿐이니까. 주유소가 가까워지고 있다. 기분이 어때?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지금 아이스크림 잔뜩 같은 기분이에요. 뭔 말이야? 그건 무슨 뜻이지? 말한 그대로예요. 그냥 괴짜였잖아. 어이, 조심해! 아. 나는 무의식적으로 빠르게 옆으로 비켜섰다. 그와 동시에 거친 물결을 일으키며 거대한 곰이 나를 빠르게 지나쳐갔다. 곰이요? 야, 나 걷고 있었거든? 나는 빠르게 멀어져가는 그 동물을 애써 흘겨보았다. 그러자 그 동물의 붉은 눈이 마치 조롱이라도 하려는 듯 나를 향했다. 저거 봤어요? 뻔뻔하기도 하지. 트럭이었어. 아, 정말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뒤통수에 눈이 달린 곰이 있던가? 죽을 수도 있었다고. 나 참, 우유 한 봉지를 든 무고한 소녀를 진심으로 죽이고 싶어하는 누군가 정말로 있다는 말인가요? 이 세상은 잔혹하고 위험해. 전 당신이 말하는 그런 세계에 있지 않아요. 미안한데 그런 세계 있는 것 같아. 있잖아요. 뭐? 제가 비주얼 노벨의 캐릭터라면 지금 이걸 읽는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뭐지? 좋을 대로. 이러면 회복이 잘못될 수 있어. 회복? 좋을 대로. 난 힘껏 머리를 감싸쥐고 생각을 그만두었다. 눈가에 작은 벤치가 보였다. 비주얼 노벨에서 혼잣말하기엔 아주 좋은 곳이야. 나는 눈에 띄게 묵직한 우유 한 봉지를 들고 하늘로 고개를 쳐든 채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다. 들어봐요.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하하, 제가 미쳐가고 있다는 것도 알아요. 약도 이제 점점 더 효과가 없어지니까. 그러니 결국은 모든 일이 고통 없이 풀렸으면 좋겠네요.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 이해하겠어요? 이해한다면 yes라고 해주세요. No. 앞은 대문자로 쓰세요. 내러티브를 망치고 있잖아요. 씨벌놈이. 그나저나 괜찮다면 제 진단명을 말하고 싶진 않네요. 적어도 당신만은 저를 있는 그대로 봐주었으면 해요. 제가 당신을 거짓으로 꾸며낸 거라고 해도 제게서 빼앗아가진 말아주세요. 알겠죠? 맨 처음부터 당신이 저를 따라다녔고 제 망상을 읽었고 제 멍청한 대화를 죄다 들으셨겠죠. 제가 미친 괴짜처럼 보였겠죠. 하하. 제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건 어떨 것 같아요? 그, 에헴, 무슨 일이 일어난 뒤로는 모든 게 붉게만 보여요.
아니요, 걱정하지 말아요. 꽤 오래 일해서 익숙해졌거든요. 솔직히 다른 세계 어땠는지도 더는 기억이 안 나고요. 그래서 빨갛게 보이는 거구나, 이렇게. 그냥 내버려두죠 뭐, 하하. 가게의 그 괴물들. 저는 그 괴물들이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절 해치지 않으리라는 걸 알거든요. 가끔은 그 괴물들도 무서워해야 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상상이나 돼요? 그나저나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지? 라고 묻고 싶은 거라면 하지 말아주세요. 약속할래요? 그러면 yes라고 해주세요. No. 약속해요. 놀아쳤잖아. 어차피 나는 혼잣말이나 하고 있는 거니까 머지않아 또 이 주제를 꺼내겠죠. 그래서 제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말로 궁금해요? 어. 시간을 끌진 않을게요. 뭐가 보여요? 여러분, 뭐가 보이나요? 인간. 진심이에요? 어쨌든 제 아빠요. 오, 맞았어. 인간 맞네. 적어도 일부분 그래요. 일부분이 그렇다고? 꽤 힘겨운 과정이죠. 하지만 그런 문제가 가득이어도 절대 생각 따윈 안 할 거예요. 미안해요. 언성이 높아져 버렸네요. 여튼 아빠는 창밖으로 몸을 던져. 그게 제 마지막 기억이에요. 그 뒤론 꽤 긴 공백이 이어져요. 이상하죠? 정말 이상해요. 오늘 처음으로 큰 사고 없이 가게에서 물건을 샀어요. 물론 약이 도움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당신 덕분인 것 같아요. 전 항상 독자 앞에서 일을 망치지 말자 라거나 세상에 이걸 보면 대체 뭐라고 생각하려나 하는 생각만 했었거든요. 하하. 왜 제가 오늘 가게에 가는 비주얼 노벨의 캐릭터가 되기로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확실히 좋은 결실을 맺었네요. 고마워요. 그나저나 저희 대화가 몇 가지 틀에 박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되려 마음에 드네요. 하하. 뭐야, 없어졌어. 여기 있던 거. 그렇지만 요즘에는 너무 슬퍼요. 제 인생이 이 지경이 되어버린 게 계속해서 떠올라요. 언제부터였냐면 아빠가, 네, 그때부터예요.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매일매일이 판에 박힌 듯 똑같아요. 더 이상 구별도 안 되는 수없이 많은 약을 먹어봤어요. 그 덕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냥 지금은 만족해요. 그렇지만 말이에요. 오늘은 당신이 있어서 정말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정말 말로 이루... 정말 무례하기 짝이 없군. 안 돼. 강요는 아니고 충고 한마디만 하지. 집으로 가. 이해해요. 음, 독자씨, 갈까요? <clears throat> 사실 빨리 집으로 보내고 싶긴 했어. 목 아파 뒤지는 줄 알았네 진짜. 어씨 깜짝아. 우유는 가져왔니? 안녕 엄마. 우유는 가져왔니? 네 엄마.
새 약은 도움이 됐니? 네, 엄마. 자러 가렴. 네, 엄마. 씨, 왜 그래? 어우, 진짜 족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는 주인공이 우유를 살 수 있게 도와줬네요. 사실 좀 걸릴 줄 알았는데 엔딩 보려면 엔딩을 봐버렸네요. 네, 이렇게 해서 Milk Inside a Bag of Milk Inside a Bag of Milk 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진짜 목 아파 뒤지겠다. 이거 봐.